안녕하세요, CnF_Gaming입니다. 제가 주로 사용하고 있는 칭호는 전설의 슬레이어나 빛의 불사신인데요. 우연히 지나가다가 어떤 유저에게 불사신 칭호 어떻게 따나요? 라는 질문을 받고, 아, 이 칭호가 멋져서 갖고 싶은 분들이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특별하게 파밍이나 전투와는 관련 없는 원정대 leveling과 쉽게 얻을 수 있는 칭호 팁을 준비해봤습니다. 원정대의 업적 중에는 공개되어 있지 않은 히든 업적도 있고 달성하기 위해 조건이 필요하거나 오랜 시간이 걸리는 등 까다로운 업적도 많은데요. 반면에 나도 모르게 달성되어 버리는 초간단 업적들도 많습니다. 원정대 레벨은 로스트아크를 좀 헤비하게 즐기는 유저라면 40레벨대에 머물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각각의 원정대 레벨 달성 보상은 10레벨 크리스탈 50개, 20레벨 델파이 객잔 벽지, 30레벨 선원 아넬리아, 40레벨 행운의 기운 최대치 500 증가, 50레벨 모라의 유적 벽지입니다. 이 부분에서 주목할 보상은 30레벨 달성의 망자내성 보통의 선언과 40레벨 달성의 행운의 기운 최대치 500 증가입니다. 50에서 100까지의 보상도 있지만 현재까지 미구현된 부분도 많아서 다음 행기 보상인 70까지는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에 패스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시간이나 특수한 조건 혹은 여러가지 이유로 까다로운 것들을 제외하고 쉽고 빠르게 달성할 수 있는 업적들을 모아봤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고 시도해보시는 분이라면 미리 달성되어 있나 확인해보시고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는 전설 아이템 제작입니다. 다른 캐릭터나 전투상 조건 같은 과제들은 달성해도 경험치가 5에서 20 정도이지만 전설 아이템 제작을 10번 하면 1회와 10회 보상이 합쳐서 150 경험치입니다. 3단계 레이드 구간에서 별의 수호자 아이템을 만들지 않았다면 이것이 달성되어 있지 않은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전설 방어구 아이템 제작에는 아크라시움이 들어가지 않으니 앞으로 카단의 증표 파밍이나 하위 레이드에 놀러가실 일이 생긴다면 꼭 레바노스에 가셔서 전설 아이템 제작 10회를 달성하시거나 중갑나크라세나에서 실마엘 전장에서의 면역 슬롯을 위한 심판자 소환용 세트를 만드시는 것도 좋겠네요. 이 과제는 30회 달성 시 전설 칭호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장비 프리셋입니다. 단축키 P의 캐릭터 정보창에 있는 장비 프리셋 버튼, 이 기능을 쓰시는 분들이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그냥 눌러서 착용 장비 저장을 하신 후에 아무 이름이나 붙여주신 후 프리셋 1에서 2로 한번 바꿔주시면 과제 3개가 달성되면서 경험치가 15 상승합니다. 다음은 전설 아이템 판매입니다. 단순합니다. 그냥 NPC에게 전설 아이템을 팔았다가 재구매 탭에서 다시 구매하면 됩니다. 판매와 재구매 시 실링 손실이 없습니다. 7번 반복하시면 과제 3개에 총 60 경험치입니다. 다음은 아이템 판매와 귀속 아이템 판매입니다.
이 업적은 눈에 보기에는 2만 개와 만개라서 굉장히 오래 걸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보시는 것과 같이 생활도구 999개 한 묶음이면 두 가지 업적 모두 초스피드로 달성이 되며 이건 역시 판매 시와 재구매 시의 실링 차이도 없기 때문에 실링 손실도 전혀 없습니다. 여기서 시간을 조금 더 투자한다면 한 번에 같은 아이템 99개 이상 판매 200회까지 달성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방법에서 일반 항목에 1000만 실링 획득하기 업적을 달성하시면 재벌 칭호를 얻을 수 있는데요. 애니치의 퀘스트 중에 얻을 수 있는 루 황금상으로 팔고 사기를 반복하면 개당 가격이 3만 실링이기 때문에 보다 쉽게 전체 합 340의 경험치와 칭호 재벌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큐브와 타워입니다. 요즘에는 다이아 큐브까지 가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큐브에서 한 스테이지도 죽지 않고 20스테이지까지 완주한다면, 쉽게 말해 다이아 큐브까지 no death로 클리어한다면 불사신이라는 멋진 칭호와 함께 도합 145의 경험치를 얻을 수 있습니다. 타워는 섀도우와 페이트를 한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는데 5분 이상 소요된다면 과제가 완료되고 이 보상 중에 섀도우에선 그림자라는 칭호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항해입니다. 배의 이름을 변경하는 과제인데요. 방법은 항구에 정박된 상태로 우측 상단에 표시된 부분을 클릭해서 바꾸면 됩니다. 다음은 뱃고동입니다. 바다로 나와서 단축키 C를 눌러보면 우웅 하면서 큰 뱃고동 소리가 나는데요. 단순히 10번만 달성하면 15 경험치와 거친이라는 칭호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카드 시스템입니다. 신비로운 잎사귀, 이 경험치 카드 다들 많이 가지고 계시죠? 혹시 당장에 카드 배틀을 하지 않거나 이미 만능 덱을 완성하신 분, 혹은 비주류 카드를 나도 모르게 여러 장 등록하신 분이라면 카드 보관함에 카드 삭제 기능을 이용하면 달성도에 따라 최대 45의 경험치까지 획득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대결 컨텐츠입니다. 대결은 유저 간에 필드에서 진행할 수 있는 우클릭 대결하기를 말하는 것인데요. 대결 거절당하기 25회 시는 경험치가 1회 거절 시 5, 25회 시 10으로 도합 15입니다. 대결하기는 1회 플러스 승리 1회라면 5씩 합이 10 상승합니다. 여기까지 특수한 조건이나 노력과 반복이 필요한 업적들, 숨겨져 있는 히든 업적들은 제외하고 간단 정리를 해봤는데요. 전투나 생활 관련 업적들을 게임을 플레이하시면서 달성해왔다면 지금 공략해드린 것들만 대강 달성하셔도 40렙의 행기 최대치 500 증가 보상을 얻으실 수 있을 것 같네요. 다음 편은 히든 업적 중에 간단히 달성할 수 있는 것들을 모은 영상을 제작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